자, 걷는 거 한번 해봅시다. 네모를 그릴게요. 네모를 그립시다. 자, 이번에는 선글라스를 한번 씌워 보겠습니다. 여기를, 아이고, 선글라스를 씌우고요. 자, 약간 불량하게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모자, 약간 모자를 씌우고요. 자, 이렇게 해서 팔은 그려볼까? 팔을 빼버리겠습니다. 굳이 뭐 그릴 필요 없고. 다리 그리겠습니다. 이쪽 다리부터 그릴게요. 그 다음에 반대쪽 다리, 네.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다리 그렸고요. 예, 복사를 하나 뜨죠. 자, 컨트롤 C. 그래서 중간 걷는 거 3장 만들 거예요. 여기는 그래서 뭐 상체는 안 움직이니까 어니언 스킨을 켜고 보폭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폭을 이 정도 해서 이쪽에든 반대발 좀 더 멀리 가는, 살짝 여기서 거의 선 하나 차이로, 예, 그 다음에 안쪽에서 이 정도 조금 선 하나 차이로 살짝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발이 바뀌어서 걷는 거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5번에다가 이제 컨트롤 V 1A 번호 정렬해주고, 자, 여기는 이제 요 앞에 중간 여기다가 디딤발을 그리도록 할게요. 앞에가 바깥에 발이니까 바깥에 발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발, 중간 발, 그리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위치가 여기 정확히 잘 맞춰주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13, 17, 여기다가는 1번 넣어줄게요. 네, 그래서 자, 13번에 여기도 컨트롤 V, 1A에도 이제 어쨌든 바운드 높이를 같으니까 여기는 앞에 그 2번이랑은 좀 반대, 2번이랑은 반대의 발. 그래서 여기가 중간인데 이쪽 발은 이렇게 오고요. 이 반대발이 이렇게 중간에 마주치는 이런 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이브 해주고, 뭐 걷기 뭘로 할까요? 네모 이렇게 해서 사진에다 저장 일단 해놓겠습니다. 자, 뭐 이러면 재미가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3번에는 똑같이 컨트롤 V 붙여넣기 하고, 복사, 얘를 바운드를 줄 거예요. 바운드. 이게 또 영어로 바꿔줘야죠. 바운드를 적당히 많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히 많이. 그리고 자, 여기서 여기 빨간 게 밑에 그림이니까 제 거는 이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자, 이렇게 되고 여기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번호 정렬해주고 여기다가 또 복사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가지고 네, 집어넣고 이번엔 반대로 바운드를 반대로 줄게요. 높이 밀어주겠습니다. 뭐 많이 줘요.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중간 요 정도 중간 여기죠. 그래서 다리를 하고 여기는 여기와 여기 중간 이렇게 라인을 끌고 간다고 보면 살짝 올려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도 네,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정렬을 하고, 자, 그리고 이제 11번, 11번째 칸에다가는 네, 또 컨트롤 V. 얘는 바운드 아까 아래로 줬었죠? 아래로 준 만큼 비슷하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하게 줬는데 뭐 그래서 자, 여기죠. 여기고 여기 위에는 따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고 여기는 이제 바운드, 높은 바운드, 컨트롤 V 해야죠. 복사 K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똑같이 만들어 주겠습니다. 안쪽 다리 그리고 바깥쪽, 네, 이 정도 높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지금 제가 이제 48프레임이니까 24, 2초네요. 그죠? 요거를 갖다가 번호를 반복시키겠습니다. 셀 일괄 지정을 눌러가지고 시작 번호, 끝번호 8번, 프레임 수, 지금 2프레임 동안 했기 때문에 2프레임, 반복은 마지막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8, 1, 네, 이렇게 하면은 3번 반복이 되네요. 한번 볼게요. 지금 이게 움직임이 좀 빠른데 어디 한번 볼까? 파일, 환경 설정, 취소, 편집, 캔버스 기본 설정, 요거를 0으로 다 해버릴게요. 줄여진 거 없고, 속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속도가 좀 매우 빨라요. 그렇다고 조금 더 하게 되면 느리고, 네, 요 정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 볼까요? 지금 이제 걷는 것, 작은 애들일수록 걷는 게 좀 통통 튀면서 빨라요. 빠르다고 보시면 되고, 큰 애들수록 느려지죠, 속도가. 네, 이렇게 해가지고 걷는 것 만들어 봤습니다. 벌써 10분이네. 예, 여기까지 할게요.